안녕하세요. 광화문금융러입니다. SCHD ETF가 작년 1월에 고점을 찍고요. 현재는 고점 대비 12% 가까이 하락한 상황인데요. 여기에 지난 주말 실리콘밸리 은행이 문을 닫으면서 금융섹터의 투자 비중이 높은 SCHD ETF는 괜찮은 건지 투자자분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에 불거지고 있는 실리콘밸리 은행의 파산 이슈가 다른 은행에서도 일어날 수 있는지 이걸 확인해 볼 거고요. SCHD ETF에서 이런 은행들에 대한 보유 비중은 어느 정도가 되는지 이걸 확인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우선 SCHD ETF의 주가 흐름인데요. 보시면 작년 22년 1월에 고점을 찍고 현재 12% 가까이 하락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특히 지난 3월 6일 이후로 불과 열흘 만에 주가가 6.1%나 하락하면서 많은 분들께서 꾸준히 우상향할 것으로 신뢰하는 SCHD ETF에 대해 약간 불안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런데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좋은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주가의 움직임에 영향을 받아서 감정적으로 대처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요. 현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거기에서 나에게 맞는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현황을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요. 그렇다면 우선 요즘 왜 이렇게 SCHD ETF의 주가가 많이 하락하는 건지 이걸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다른 ETF들의 주가 흐름과 함께 비교를 해봤는데요. 파란색과 검정색은 또 많이 투자하고 계신 다른 배당 ETF인 VYM과 DGRW입니다. 오렌지색은 나스닥100, 분홍색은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의 주가 흐름인데요. 보시면 이 5개 ETF 중에서 특히 최근에 많이 하락한 ETF가 SCHD와 VYM ETF입니다. 열흘 동안 각각 6.1%, 5.8% 하락한 건데요. 반면에 나스닥100 ETF는 같은 기간 동안에 물론 잠시 영향을 받긴 했지만 금세 주가를 회복했고요. S&P 500과 DGRW 역시 영향을 받긴 했지만 그 영향이 상대적으로 크지 않았습니다. 이 5개 ETF의 성과가 이렇게 갈렸던 가장 두드러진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금융섹터의 비중이었습니다. 다른 ETF에 비해서 SCHD ETF는 상대적으로 금융섹터의 비중이 큰 편인데요. 상대적으로 하락폭이 큰 SCHD와 VYM ETF의 공통점이 금융섹터의 비중이 가장 큰 ETF라는 점입니다. VYM은 금융섹터 투자 비중이 21.28%, SCHD는 18.95% 포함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그래프는 미국 은행 ETF들의 주가 흐름이에요. 오렌지선은 미국 대형은행 중심의 지수 추이고요. 빨간 선은 미국 전체 은행, 검정선은 미국의 대형은행을 제외한 지역은행 중심의 주가 지수 추이인데요. 짧은 기간 동안의 은행 업종은 전부 25% 이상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했기 때문에 금융섹터의 비중이 20% 가까이 되는 ETF들의 주가도 5% 넘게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금융섹터의 비중이 높은 SCHD가 보유하고 있는 금융주 중에서 실리콘밸리 은행처럼 문을 닫는 케이스가 많이 발생한다면 아무래도 주가도 지금보다 훨씬 흔들릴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겠죠.
그래서 SCHD ETF가 보유하고 있는 금융주 중에서 문을 닫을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은 금융주는 어느 정도 보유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실리콘밸리 은행이 왜 문을 닫았는지 그 이유를 확인하고요. 비슷한 위험에 처해 있는 다른 은행에는 어떤 은행이 있는지 확인해야겠죠. 실리콘밸리 은행은 실리콘밸리에 있는 스타트업 기업과 그 기업에 투자하는 투자사에게 예금을 받고 대출을 해주는 방식으로 운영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금으로 받은 돈을 투자할 만한 마땅한 투자처를 찾지 못했다는 데 있었는데요. 그래서 투자한 곳이 미국 국채였습니다. 이자는 1% 정도로 낮지만 미국이 망하지 않는 한 손해를 볼 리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안심하고 사들인 건데요. 하지만 미국 중앙은행이 전례 없는 속도로 기준금리를 올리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기준금리를 올리면 국채 가격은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똑같이 이자가 매달 100만 원씩 들어온다고 했을 때 금리가 높아지면 100만 원의 가치가 하락하고요. 그래서 국채의 가격도 하락하는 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사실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그 이유는 국채라는 건 돈을 빌린 거기 때문에 돈을 언제까지 갚겠다는 만기가 있는데요. 이 만기만 잘 지키면 지금 거래되는 국채 가격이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원금이 보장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결정적인 문제가 이 만기를 지킬 수 없는 상황이 일어난 건데요. 최근 경기 침체 여파로 자금난에 시달리던 스타트업이나 IT 기업들이 내가 맡긴 예금을 돌려달라고 하기 시작한 거예요. 기업들이 돈이 없으니까 예금에 있는 돈부터 찾으려고 한 거고요. 여기서 문제는 실리콘밸리 은행이 장기 국채를 주로 사들였다는 거예요. 예금자들은 돈을 지금 달라고 하는데 장기 국채라서 나중에야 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물론 초안전자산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기다리기만 하면 예전 가격을 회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은행에 맡긴 사람들은 기다려주질 않았고요. 여기에 더해서 은행이 불안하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예금을 인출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은행은 큰 손해를 보면서 국채를 팔고요. 그러다가 파산에 이르게 된 건데요. 결국 여기에서 가장 큰 원인은 미국 중앙은행이 전례 없는 속도로 기준금리를 크게 올린 탓이었고요. 여기에 취약한 자산을 많이 보유한 은행의 자산구조가 하나의 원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인은 예금을 맡긴 투자사들이 예금을 회수한 것이 문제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금리 인상에 취약한 증권의 투자 비중이 높은 은행들이 앞으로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여기에 상대적으로 순이익이 낮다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예금 인출이 빠르게 시도될 수 있는 무이자 예금 비중이 높으면서 또 예금이 인출되고 있는 상황에 있다면 이것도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예금을 인출한다면 무이자 예금부터 돈을 찾겠죠. 금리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첫 번째와 두 번째 각각의 사례에 해당하는 은행들을 선별한 리서치 자료를 확인했는데요. 증권의 투자 비중이 높고요. 금리 인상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미실현 손실의 비중이 높은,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대적으로 순이익이 작은 은행들이 빨간색 원안에 들어온 은행들인데요. 이미 문제가 되고 있는 실리콘밸리 은행과 시그니처 은행을 포함한 9개의 은행들이고요. 자세한 은행명과 ticker는 영상을 잠시 멈추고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금 인출의 압박이 강할 수 있는 무이자 예금의 비중이 높고 또 실제로 예금이 인출되고 있는 은행들과 관련된 자료는 이 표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도 역시 실리콘밸리 은행과 시그니처 은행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 외에 4개의 은행이 추가로 여기에 해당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은행의 SCHD ETF에서 어느 정도의 비중으로 포함되어 있는지 이걸 확인해 보는 것이 필요한데요. 우선 가장 먼저 확인해 볼 것은 당연히 최근에 문제가 되었던 실리콘밸리 은행과 시그니처 은행의 포함 여부입니다. 그리고 다행히 이 두 은행은 포함되지 않았는데요. 그리고 더불어서 금리 인상기에 상대적으로 위험한 자산의 비중이 높은 은행들의 조건을 1번, 예금 인출의 압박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은행들의 조건을 2번이라고 하고요. 1번 조건에 해당하는 기업들의 비중은 3.9%였습니다. 그리고 2번에 해당하는 은행의 비중은 1.05%였는데요. 그리고 사실 앞선 은행들의 파산 사례에 정확하게 부합하기 위해서는 1번과 2번을 모두 만족해야 합니다. 따라서 1번과 2번 조건 모두 부합하는 은행의 비중을 확인하면 0.38%에 불과했고요. 만약 좀 더 보수적으로 판단해서 둘 중 하나의 조건이라도 갖고 있는 은행들의 비중을 살펴보면 1번 또는 2번의 조건에 해당하는 기업의 비중은 4.57%였습니다. 따라서 지금 현상에서 정확하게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은 0.38%이고요. 최대한 잡으면 4.57%로 볼 수 있다는 점을 정확하게 아시고 투자하시는 게 필요하고요. 단기적으로는 금융주들에 대한 투자자들의 심리가 많이 위축이 되어서 작은 신호에도 큰 반응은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지만 시스템 리스크로 번지지 않는다면 여기에서 추가적인 큰 하락의 가능성은 현재로선 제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미국 정부의 대처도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럼에도 금융섹터의 비중이 높은 SCHD가 불안하시다면 연평균 배당 성장률이 10%가 넘는 또 다른 ETF인 DGRW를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ETF에 대한 상세한 분석은 제가 우측 상단에 띄워드리는 이 영상에서 분석을 했으니까요. 해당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이런 이슈들에 민감해지고요. 특히 주가 하락기에 이런 이슈들이 원래 본질적으로 갖고 있는 리스크보다 더 크게 받아들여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신문이나 여러 SNS에서 폭락, 큰일 난다 이런 문구들을 보면 더욱 그렇죠. 하지만 현황을 정확하게 파악하면 오히려 이런 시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는 경우가 많았다는 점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특히 SCHD ETF는 장기적으로 배당 성장의 관점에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아무래도 장기 투자를 하다 보면 이런 이슈들은 수없이 마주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주식을 팔아서는 우리가 원래 목표로 했던 장기 배당 성장의 목표를 이룰 수가 없고요. 오히려 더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야지 결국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통계전공 광화문금융러 채널은 정확한 현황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제 영상이 행운을 가져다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